발꿈치 똑바로 걸고. Nice. 좋아, 좋아. 오른손. 합손. 합손 먼저. 살짝 발꿈치로 살짝 당겨서 오른손 조준. Nice. 이제 발 살짝 조정해. 발 조정 먼저 해. 힐 풀면서 엣징. 왼발로 짚고. 응? 위를 짚어, 위를. 왼발로 위를. 그 hold 위에 있잖아, 위에. 그러고 오른발 바꾸고. 왼발 올려. 무릎 있는데 올려. 그렇지. 꽉 밟아. 왼손. Nice. 거기서 일어나야 돼. 일어나서 골반 있는데 오른발. 똑바로 올려. Nice. 발 저기 왼쪽에 올릴 수 있겠어? 7시 방향 바로 대각선 아래. 그거 맞아. 그 보고 있는 거 그거 맞아. Nice. 오른발 옮겨와. 천천히. 어? <laughs> 어? <laughs> 발 그거 뭐죠? <laughs> Nice, nice. 했다, 했다.